일단은 불륜도 습관이라고는 보거든요.
아, 습관이다?
네, 그것도 버릇이고 습관이라서 우리가 그런 습관들이 한 번 들면, 습이 들면 한 번에 끊기가 어렵고 바꾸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그런 경우라고는 보는데, 저는 이제 딱 그런 손님이 오면은 일단 인연줄이 처음에 여러 가닥으로 저는 보여요. 항상 그런 분들이 오면 그 나무까지 뿌리 이렇게 뻗치듯이 여러 가지로 막 보여서 저는 인연줄이 본인한테 한 개가 아니고 이렇게 여러 가닥으로 보인다 그러면 일단 대부분 처음엔 다 아닌 척을 해요.
<laughs> 아니죠.
네, 나는 바람 안 피는 척. 아닌데요? 나는 분명히 보인다. 네, 본인 이분 말고도 두세 명은 더 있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실제로 점사 볼 때. 그랬더니 이제 얼굴이 뻘개지시는 거예요. 이게 걸릴까봐 무서워서 찾아왔대요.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려고 찾아왔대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분들 오시면 물어봐요. 이분을 만나면서 본인이 제대로 정상적인 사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본인들은 제가 행복하면 됐죠. 무조건 헤어지라고는 답을 드리는데 이 모든 사람들한테 상처 주지 않을 자신은 있으세요? 이렇게 여쭤봐요.
음,
그건 또 없대요. 올바른 인연이 아니고 이쁜 인연이 아니니까 어찌됐건 그건 다 본인한테 돌아오니까 예, 끊어내라. 최대한 그래도 하루라도 빨리 끊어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누구랑 있어도 외로워하고 예, 혼자 있으면 막 미쳐 죽고 내 지금 사람한테 감사함을 몰라요. 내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의 소중함을 모르고 감사한 줄을 모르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끊어지고 나서 보통 다 후회하시거든요. 네, 그런 사람들이 조금 비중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그런 분들은
정신 차려야죠. <laughs>
<laughs>